네, 지금 하루에 재활용품이 반입되는 부분이 한 사십 톤 가량 반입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리사이클 센터와 구선별장을 이용해서 하루에 한 삼십 톤 가량 재활용품을 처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앞으로 지금 그 컨베이어가 지금 아시다시피 가동이 중지된 산-, 상태에 있, 있으며, 어, 앞으로 들어오는 재활용품에 대해서 그 환경시설관리소 내에 그 부지 내에 야적을 한다 해도 공간이 너무 부족한 상태입니다. 정확한 그 야적 상태는 톤으로는 말씀하기가 어렵고, 저 재활용품 같은 경우에는 부피로 거의 있기 때문에 톤으로 환산하기는 사실 어려운 실정입니다. 길어봐야 저 우리 저 환경시설 사업소 내에 야적하는 공간은 한 이틀가량 그 정도면은 거의 만족 상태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행정에서도 지금 막 고심하는 부분입니다. 이걸 저 지금 확실한 게 아니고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서로 그 재활용품 그 수거하는 부서와 긴밀한 협조하에 원활히 처리될 수 있도록 지금 행정에서 부단한 고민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아, 문제점이라 그러면 우선 그 수거 체계부터 문제가 있죠. 저희들 입장에서는 저희들 환경시설 사업소는 수거한 거에 대한 처리가 저 전반에 대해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일단 수거 자체부터 클린하우스에 배출되는 그 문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현장에 또 다른 저 팀장님도 계시고 한데, 교육 같은 거는 작업 전에 저 주에 몇 번씩은 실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